이천이십삼 년 구월 특강은 반드시 알아야 되는 부동산 임대사업, 상업용 일반 임대사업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. 상업용 일반 임대사업에 대해서 알아야 할 내용들 모든 게 다 들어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월세고수티비의 최영식입니다.
네, 오늘은 구월 월세고수 특강 안내인데요.
네네.
어떤 내용으로 해주실 건가요?
구월에는 오랜만에 대면 강의로 준비를 했습니다. 저희 월세고수티비 사무실에서 어, 다섯 분 정도 모시고 강의를 진행을 할 건데요. 이번에는 반드시 알아야 할 부동산 임대사업이라는 데 제목으로 그 중에 상업용 부동산 편을 준비를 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상업용 부동산과 주거용 부동산 나눠서 이제는 좀 두 개의 커리큘럼으로 준비를 해볼 생각인데요. 이번에는 상업용 부동산 편입니다. 그리고 이번에 상업용 부동산 편에서 첫 번째로 저희가 늘 이제 기초적인 내용, 그리고 반드시 알아야 될 거를 중점적으로 저희가 이 특강 시간에 늘 해왔는데요. 이번에도 좀 강점을 두고 있는 게 법인 내용입니다. 일단 수익형 부동산 투자 전 반드시 알아야 되는 명의 선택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 주제로 준비를 했고요. 두 번째는 명의 선택을 할 때 법인 대 개인, 요 저희 질의사항이 제일 많은 게 개인 사업을 하는 게 좋은지 법인 사업을 하는 게 좋은지인데, 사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굳이 법인을 안 해도 될 분들이 법인 설립을 고민하고 있고, 이분은 법인을 해야 되는데 개인으로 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절세 방법이나 기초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사례인데요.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하고 직장인분들이 저희 상담자분 중에 상당히 많이 차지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직장인분들이 좀 일찍 시작해서 법인 설립을 통해 은퇴 준비를 하는 게 다른 어떤 방법보다 노후 준비는 최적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이유가 왜 그런지를 저희 강의 시간에 자세히 풀-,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상업용 부동산 본질인, 우리가 보통 아파트는 가치를 갖다가 평가를 할 때 뭐 시세라는 걸 너무 쉽게 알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케이비 시세라든가 뭐 이런 걸 통해서 바로 알 수 있지만, 그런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획일적이고 주거용이기 때문에 뭐 큰 차이가 없어요. 물건별로 뭐 위치에 따라 가격의 편차가 크진 않지만, 상업용 부동산은 같은 건물 안에서도 편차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어, 가치평가 방법에 정성적인 방법, 정량적인 방법이 있는데, 우리가 객관적으로 데이터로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임대료로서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임대료를 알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 가치평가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, 상업용 부동산에 대해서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고요.
그 다음에 이제 수익형 부동산, 상업용 부동산 중에 어, 또 큰 유형을 차지하고 있는 게 업무시설입니다. 많은 분들이 생소해요. 업무시설은 뭐 지식산업센터 막 그동안 이게 좀 알아온 것들이 있지만 소규모, 이제 그러니까 우리 많은 분들이 아닌 소규모의 사람들만 투자를 해왔던 그 지식산업센터나 뭐 사무실 이런 물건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기초적인 내용은 알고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, 최근에 그런 걸 이제 모르고 투자했던 분들이 좀 손해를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어, 소액 투자 가능한 업무시설의 종류와 유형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, 또 사례로서 어떤 장단점이 있고 어떤 건 투자하면 안 되고 어떤 건 투자해도 되는지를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상가인데요. 상가 투자 같은 경우도 많은 사람들이 되게 어려워합니다. 모든 부동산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게 상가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하지만 상가도 투자의 경험을 바탕으로 사례를 보면 의외로 많은 사람 투자 안 하기 때문에 또 거기에 기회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떤 물건들을 봐야 되는지를, 첫 번째는 상권을 좀 구분을 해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고요. 두 번째는 사례로 보는 좋은 상가는 무언지, 그리고 세 번째는 반드시 피해야 되는 상가들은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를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에 상업용 부동산은 전반적인 걸 한번 다 조금씩 건드려 보면서, 그리고 저희 강의 두 시간 정도의 강의를 듣고 나서는 기초적인 개념, 아, 최소한 이런 건 하면 안 되겠구나, 또 이 정도는 어, 내가 해봐도 되겠구나, 이런 걸 좀 분류를 할 수 있을 정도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 두 시간을 이런 내용을 준비를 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요번에 강의는 구월 강의는 추석이 껴 있어서 구월 십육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토요일 날 저희 월세고수티비 강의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직접 대면으로 강의를 진행할 거고요. 선착순 다섯 분만 받습니다. 그 이유는 저희가 늘 이 강의 안에는 일회 상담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대면이나 비대면 상담을 하다 보니까 저희도 저 혼자 상담을 하다 보니 이 인원을 갖다가 많이 늘릴 수는 없다 보니까 다섯 분 모시고 강의를 진행합니다. 수강료는 오만 원으로 진행을 하고요. 기존에 동일하게 강의 신청은 저희 법인 핸드폰이 있습니다. 저희 스마트폰 문자 접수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거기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또 이제 강의 접수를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번에는 대면 강좌로 진행하니까 좀 빠르게 아마 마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른 접수 좀 부탁드리겠고요. 요번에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다음 강의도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